안녕하세요. PG 소프트 슬롯 가이드입니다. 지금부터 베이커리 보난자 게임의 가이드를 함께 보시고 잭팟 확률을 높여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환수율 96.72%를 자랑하는 베이커리 보난자입니다. 심볼별 보상 안내입니다. 와일드 심볼, 첫 번째 릴을 제외한 모든 릴에 등장하며 scatter를 제외한 모든 심볼을 대체합니다. 초콜릿 케이크 심볼, 6개 적중 시 총 베팅금의 50배 보상, 치즈 케이크 심볼, 6개 적중 시 30배 보상, 슈크림빵 심볼, 6개 적중 시 15배 보상, 크루아상 심볼, 6개 적중 시 8배 보상, 도넛 심볼, 6개 적중 시 6배 보상, 마카롱 심볼, 6개 적중 시 5배 보상, 스페이드, 하트, 클로버, 다이아 심볼, 6개 적중 시 4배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상금은 아래 공식을 통해 계산됩니다. 베팅 크기 곱하기 베팅 레벨 곱하기 심볼 배수. 예를 들어 총 베팅 금액이 5만원, 베팅 크기 500원, 베팅 레벨 20레벨, 치즈 케이크 심볼이 5개 적중 시 500원 곱하기 5 곱하기 20 이꼬르 5만원 보상입니다. 베팅금 전체가 아닌 베팅 크기 기준으로 계산되니 꼭 기억해주세요. 최소 2025개에서 최대 32,400개까지의 다양한 당첨 방식이 존재합니다. 왼쪽 릴부터 오른쪽으로 이어지는 연속된 동일 심볼수 곱하기 당첨 방식 수에 따라 당첨 금액이 결정됩니다. 일반 게임 안내입니다. 왼쪽 릴부터 오른쪽으로 이어지는 연속된 동일 심볼수에 따라 당첨 금액이 결정되며 배수 릴의 심볼이 승리할 경우 개수에 따라 2배씩 증가하며 배수가 상금에 적용되어 더 큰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Wild on the Way 기능 안내입니다. 2, 3, 4, 5번 릴에서 2개에서 4개의 심볼이 있을 경우 주변에 실버 프레임이 생성됩니다. 실버 프레임에 적용된 심볼이 다음 라운드에서 승리하면 골드 프레임으로 업그레이드되며 심볼 승리 조건이 있을 시 골드 프레임은 와일드 심볼로 변환되어 더 큰 상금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배수 릴 기능 안내입니다. 2, 3, 4, 5번 릴의 하단에 있는 심볼이 승리할 경우 배수가 2씩 증가하며 상금의 배수가 적용되어 더 큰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프리 스핀 기능 안내입니다. Scatter 심볼을 4개 이상 수집할 경우 10번의 무료 스핀을 받으며 각 추가 scatter 심볼은 2번의 무료 스핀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프리 스핀이 시작되면 배수는 3배부터 시작하며 배수 릴에서 승리한 심볼의 개수에 따라 배수가 3배씩 증가합니다. 또한 프리 스핀이 종료될 때 릴에 남아있는 각 scatter 심볼마다 플러스 1 프리 스핀을 추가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베이커리 보난자는 총 베팅 금액의 75배를 사용하여 프리 스핀을 구매할 수 있으며 최대 잭팟 배수는 35,000배까지 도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베이커리 보난자 게임 가이드였습니다. 해당 게임은 쇼츠 영상에서도 만나볼 수 있으며 따끈따끈한 베이커리 게임송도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